자, 오늘의 베스트 댓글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이 인생게임의 김상건입니다. 자, 오늘은 또 실험이 아니라 이렇게 일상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데요. 원래 오늘은 따로 기획했던 실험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었으나 일정이 바뀌게 돼서 이렇게 일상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느냐? 하남시에서 새로 개발되고 있는 미사리라는 지역이 있어요. 거기서 오늘 저희 동생 운동회를 한다고 해가지고 일단 아무튼 동생을 지금 데리러 가고 있는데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합시다. 안녕. 자, 안녕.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한 이십 분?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엄청 큰 행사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도착을 했고, 위에 현수막이 청팀인 거 보니까 청팀인 것 같고, 일단은 앉아서 좀 쉬고 있습니다. 일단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따 봐요. 안녕.
네, 좋습니다. 우리 성화불꽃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아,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들과 함께 즐거운 한, 한마음 가족 운동회를 개최하게 됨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한자리에 모여서 가족운동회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이천십칠 년
하남
어린이집 가족 한마당 운동회를 개최합니다.
해주세요.
Hello hello 나의 친구 가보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자, 잘 서주세요. 잘 서주세요. 네, 고등학교도 왔고요. 네, 어, 하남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어, 어, 비슷해요. 비슷해. 비슷해요. 비슷해. 어, 그렇죠. 넘어오고 있어요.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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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만. 어, 우리 번째 친구들도 자, 보고서 그렇죠. 바로 이 줄을 맞춰서 라인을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멋지게 뛰어갈 겁니다. 우리 달리기를 보여볼게요.
동영상 아니야? 동영상 아니야?
동영상이야.
말씀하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그냥 뛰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즐거워하고 건강을 보는 출발! 자, 바로 우리 여덟 명 출발. 어이구, 동훈을 먹으면서 달려. 그렇죠? 대단해, 우리.
영상이야?
자, 어,
아, 근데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게 힘들어요. 아무래도 이거 어른들이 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준비, 출발!
예. 이따가 만나요.
어땠습니까? 십몇 년 만에 어린이집 운동회 참.
십몇 년 만에 이제 어린이집 운동에 나왔는데 어떠냐고요? 솔직히 말하면 적응은 안 됩니다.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도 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중학교 이상부터는 부모님도 없고 이제 학생들끼리 하다 보니까 이런 좀 약간 단체로 뭔가를 하고 이런 게 조금 적응이 안 되네요. 근데 이제 오랜만에 하니까 약간 옛날 추억도 살아나는 것 같고 사실 거짓말이고 하나도 기억 안 나요.
자, 준비됐습니다. 준비, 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상황, 그렇죠? 아, 우리 부모님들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자, 뒤로 물러나 주세요. 좋았어요, 친구들. 그렇지, 세워, 세워. 블럭놀이를 해봤네요, 우리 친구들. 자, 하나. 그렇죠, 출발합니다. 아, 정수, 정수, 영장, 영장, 영장. 영장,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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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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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자, 고맙습니다. 자, 이제, 자, 선물 하나씩 우리 동생도 드리겠습니다. 네, 선물 받아서 드리시면 돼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놔도 돼.
맛있어요.
소라, 이거 형아 덕에 우리 뭔가 하나 탔다, 그지?
형이 탔어. 어때? 형이 받았어. 십구 년 만에 처음으로 뭔가 해봤다. 야. 박수 고마워. 너 덕분이야.
네, 채원이가 네. 자, 준비됐으면 준비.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채원아, 이거 엄마 신발 맞아. 큰일 나. 자, 준비. 쏘세요. 아이고. 자, 앞으로. 자, 다음 우리 준비. 쏘세요. 아이고.
Hello, it's me.
쏘세요.
동그란 게 좋은데. 어, 저것도.
오, 좀 멀리 갔다. 오, 야, 이번 네다섯 번 했네.
오, 요번에 좀 멋있었 근데. 어, 요번에 좀 멋있었다.
Hello, it's me.
와.
받은 경기는요. 아주 아주 위험할 수 있어요. 준비. 준비. 붙었어요. 자, 자, 어, 가운데 붙었어. 하나, 둘, 셋, 그만, 그만, 여기까지.
마지막 엔딩은 간지나는 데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건이의 인생게임, 일상, 또 동생 운동회 여기까지 시청해주신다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무튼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인사드리고 빨리 가서 열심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실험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네.